짠! 여러분, 이번에는 a-b의 n제곱, 여기에 몇 제곱이 오든지 이 친구를 전개하는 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쌤이 오늘 시간으로는 요거까지만 딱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연결돼서 여러분이 두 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또 언제 그런 소리 했지? 막 그럴까 봐서 아이고, 딴 게 떴네요. 자, 어쨌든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두 개 다 연결해서 보시면 좋겠어서 얘기합니다. 자, 방금 우리 여러분 방금이란 얘기는 요거에 대한 영상을 보고 오셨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파스칼의 삼각형 얘기를 했어요. 그거 가지고 우리가 뭔가 여기가 제곱이 다른 걸로 늘어날 때마다 계수들을 쫙 깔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는 여기가 플러스일 때 얘기였는데 마이너스일 때도 계수의 종류는 똑같아요. 근데 요거 마이너스가 언제 들어가냐? 지금 a 플러스 b의 뭐 7제곱이다 이러면 모든 항이 다 플러스거든요. 그래서 고민할 게 없어요. 그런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요, 어떨 때는 플러스고 어떨 때는 마이너스고 어떨 때는 플러스고 어떨 때는 마이너스고 막 이래요. 그래서 그 규칙까지 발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항부터 깔고 갈까요? 자, 조금 무리가 되더라도 하나, 둘, 셋, 넷, 여섯 가지 종류를 해볼게요. 왜냐하면 규칙을 발견해야 되니까. 자, 얘는 그냥 말 그대로 a-b예요. 그냥 한번 써본 거예요. 얘는요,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여기까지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도 파스칼의 삼각형 이용하면 그냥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그냥 항의 규칙부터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세제곱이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자, 여기가 제곱일 때는 문자의 개수가 A가 두 개든 A, B로 두 개든 B가 두 개든 다 모든 항의 문자의 종류가 두 개씩, 문자의 개수가 두 개씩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럼 얘는 세제곱이니까 A 세제곱부터 시작해서 무조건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A를 줄여나가요. A가 두 개면 세 개여야 되는데 B 하나 와야죠. A가 하나면 세 개여야 되는데 그럼 B가 두 개 와야죠. A가 없으면 세 개 있어야 되는데 B가 세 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똑같죠? 얘도 같이 해볼게요. 4개여야 돼. 모두 4개여야 되는데 A 4개부터 지르시고 A 하나 줄이면 B가 하나 채워주고 A 2개로 줄이면 B가 2개로 채워줘야 우리가 4개를 계속 만족시킬 수 있어요. 자, A가 하나가 됐으면요, B가 3개 와야 되고 A가 없으면 B가 4개 있어야 된다. 이것도 같이 해봅시다. A 5개예요. A 4개가 되면 B가 하나 와야 되고요. A 3개가 되면 B가 2개 와줘야 5개 문자를 채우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A 제곱이면 B가 3개 와줘야 되고 A가 하나면 B가 4개 와줘야 되고 A가 없으면 B가 5개 와줘야 됩니다. 자, 요거는 이따가 우리가 실험하는 형태로 마지막 결과 확인 형태로 마지막에 보도록 하고, 일단 이렇게 깔고 나서 계수도 똑같아요. 지금 앞에 했던 강의 똑같은 거 보는 거예요, 여러분. 계수도 똑같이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마이너스 생각하지 말고 절대값만 보자면 1, 1이죠. 똑같이 써볼게요. 1, 1. 그 다음에 1, 2, 1. 그 다음은 1, 요거 두 개 더해서 3, 이거 두 개 더해서 3, 이거 1. 파스칼의 삼각형입니다. 얘는 1, 두 개 더해서 4, 두 개 더해서 6, 두 개 더해서 4, 두 개 더해서 1 됐어요. 하나 더 갈게요. 1, 5, 두 개 더해서 10, 10, 5, 1. 아까 다 했던 거예요. 자, 채우러 갑니다. 1은 이제 생략할게요. 1, 1 여기 있고요. 마이너스 없애고 절대값만 보는 거예요. 1, 2, 1 여기 있고요. 1, 3, 3, 1 갑니다. 1, 3, 3, 1 갔어요. 1, 4, 6, 4, 1 갑니다. 1, 4, 6, 4, 1 갔어요. 1 생략하기로 했는데. 1 생략하기로 했는데. 그죠? 자, 1, 5, 10, 15, 1 갑니다. 1, 5, 10, 10, 5, 1 이렇게 갔어요. 지금까지 다른 게 하나도 없죠? 자, 이제 다른 점 하나가 바로 여기가 무조건 플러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 마이너스로 시작했고요. 얘는 여기가 마이너스였다 플러스가 됐어요. 그럼 이거를 무조건 어떻게 하냐? 아, 처음은 무조건 마이너스, 그 다음 플러스, 그 다음 마이너스고 이렇게 되는구나. 뭐 얼추 맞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얘를 조금 더 엄밀하게 따져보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A-B는 A와 마이너스 B라는 값의 덧셈으로 볼 수 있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A하고 마이너스 B라는 것의 덧셈으로 보자면 지금 여기 A 3개 있어요. A는 부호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A 3개 그대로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A 2개 B 하나가 되면요. 사실 이 B는 B가 아니라 마이너스 B거든요. 그럼 B가 한 개 있어요. 마이너스 B가 한 개 있는 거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예요. 근데 B가 두 개 있어요. 마이너스 B가 두 개 있으면 플러스가 되죠. B가 세 개 있어요. 마이너스 B가 세 개 있으면 마이너스가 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도 볼까요? 마이너스 B로 생각하자면 B가 하나 있어요. 마이너스. B 두 개 있으면 마이너스 제곱했으니까 플러스. B 세 개 있으면 마이너스. B 네 개 있으면 마이너스 네 번 곱하면 플러스. 이렇게 돼서 자꾸 마플 마플이라고 생기게 됩니다. 그럼 다시 규칙이 보이죠? 처음에 무조건 B가 하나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 B가 없었다. B가 하나 들어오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B가 짝수개니까 플러스. B가 홀수개니까 마이너스. B가 짝수개니까 플러스. B가 홀수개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규칙을 다 따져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의 미션 이 친구를 하나 해볼까요? 얘는 어떻게 돼요? 일단 6제곱이니까 우리 6제곱 하지 말고 여러분 7제곱 해볼까요? 아까 우리가 a 플러스 b 6제곱 해봤으니까 조금 욕심을 내서 쭉쭉쭉쭉 a 마이너스 b에 8제곱은 조금 무리겠죠? 그래도 해봅시다, 여러분. 많이 하면 재밌잖아요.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어려운 것 같은 걸 해보면 이렇게 평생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8 좀 이상하게 썼죠. A-b의 8제곱을 한번 우리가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심낸 거예요. 한 줄로 쓸 수 있겠지 모르겠네요. 작게 쓸게요. 자, 8개를 만들어야 돼요. 하나의 항마다 문자가 8개 들어가야 돼요. A 8개. 자, A 줄입니다.
B 하나 와야겠죠? A 줄입니다. B 두 개 와야겠죠? A 줄입니다. 그럼 B가 3개 와야 8개 맞출 수 있죠? A 줄입니다. 자, 그럼 B가 4개 와야 8개 맞출 수 있죠? 줄입니다. B가 5개 와야 되죠? 줄입니다. B가 6개 와야 되죠? 줄입니다. B가 7개 와야 되죠? A 없어요? B가 8개 와야 되죠? 한 줄에 다 썼어요. 자, 이제 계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A 마이너스 B의 1제곱의 절대값의 계수였어요. 계수의 절대값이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2제곱이고 제곱이고 세제곱, 4제곱, 5제곱, 6제곱 써볼게요. 6제곱은 1, 6, 15, 20, 15, 6, 1이었어요. 여러분 여기서 망하면 안 돼요. 이제 7제곱 써볼게요. 7제곱은 이 색깔로 갑니다. 1 더합시다. 7 더합시다. 21 천천히 더합시다. 쌤 실수 자주 하기 때문에 35 더합시다. 35 더합시다. 21 더합시다. 7 마지막은 1. 자, 여기까지가 7제곱이에요. 이제 8제곱 우리가 지금 이거 하고 있죠? 이 친구의 계수 갑니다. 같이 해주세요. 불러주세요. 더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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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수가 큽니다. 차근차근 더합시다 여러분. 더하면 54 맞죠? 더하면 70 맞죠? 더하면 54 맞죠? 더하면 28 맞죠? 더하면 8 맞죠? 마지막 1입니다. 자, 갈게요. 1, 8, 28, 54, 70. 1, 8, 28, 54, 70. 그 다음 54, 28, 8, 1. 54, 28, 8, 1. 이렇게 채웠습니다. 자, 이제 마플만 채우면 되죠. 처음에 플러스고요. 마이너스 b의 개수가 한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주시면 무려 a-b 8제곱 같은 애도 전개해내실 수 있습니다. 파스칼의 삼각형도 잘 배워가시고요. 이렇게 재미있는 수학도 연구하시면 가끔 공식 안 나올 때도 되게 유용하기도 하고 또 이게 나중에 뭐 순열과 조합 이런 데 가면 파스칼의 삼각형이 또 활용이 될 때가 있거든요. 지금 재미로 알아두세요.